<laughs> 얼마까지 알아보고 오셨죠? 결국 일이 이렇게 되어버렸군요. 오랜 세월에 걸쳐 이리나를 이용하다가 자기한테 반항적으로 나오니까 세뇌를 해버리다니. 데이비드, 정말 구역질 나는 자로군요. 용서할 수 없어요. 절대로. 싸게 해드리죠. 오늘로 장사가 끝날지도 모르니. 이리나가 세뇌를 당한 건 정말 유감스러운 일이에요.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상황은 우리에게 유리해졌어요. 강화된 이리나는 상대하기 곤란할 정도의 강적이었지만 지금의 이리나는 데이비드에게 무리하게 세뇌를 당한 탓에 힘이 약화되었죠. 이 타이밍이라면 이리나를 처치할 수 있을 거예요. 다만 그렇다곤 해도 이리나는 여전히 강력한 저격수예요. 쉽사리 접근할 수 없겠죠. 그러니 티나 씨와 함께 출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군요. 그분이라면 이리나의 저격에 대응할 수 있을 테니까요. 제가 티나 씨의 저격총을 잠깐 정비해보죠. 할 수 있다면 좀 개조도 해보고요. 손님은 그 사이에 도심의 적들을 맡아주세요. 다녀오실 때쯤이면 정비가 끝나 있을 거예요. 그럼 부탁드리죠. 손님의 건투를 빌죠. <laughs> 아, 이거 스릴 넘치는 상황이군요.